순돌아, 니 또 이래 다 막아놓으면 니 어째 나올래? 어? 그때 얘기했제? 댓글로도 적혀져 있었제? 니 건축 잘못 배웠다고. 입구로 갔다가 야 다 막아피면 어쩌노. 대추 다 먹었어? 사과 대추 저 뒤에 찡 박아놨네. 엄마가 병원 가야 되니까 조금만 밖에서 놀다가 들어가라. 알았지? 우리 부추도 알았지요? 응, 그래 꾸덕꾸덕꾸덕꾸덕 했어. 아이고 예쁘래. 부추도 대추 저쪽에다가 막 버려놨네. 응, 놀자. 그래. 오늘은 부추 먼저 나와. 옳지, 옳지. 아이고 예뻐라. 순돌이도 나와. 아이고 예뻐. 아이고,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들.